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엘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바닥에서부터 중화권 코인 반응 오면서 엘프도 올라가는 모습이 잠깐 보여지게 되었었죠. 근데 지금은 약간 쉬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전보다는 상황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하나씩 나타나고 있는데 잘만 이용을 한다면 쭉 올라가는 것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무엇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근거 위주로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앞까지 다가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 넘쳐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순환매 장세까지 보여지게 되며 대부분의 종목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든 수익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는지를 봐야 되겠죠. 24년 2월 22일 목요일 오후 1시 5분에 플레이댑 201원에 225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플레이댑 많이 소개를 했던 종목이죠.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럼 현 상황은 뭐냐? 얘는 해킹을 당했어요. 근데 개발자 공식 피셜 피해는 많이 없었다. 자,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어떻게 하고 있다? migration 진행할 예정인데 다음 주 월요일에 진행될 예정이다. 그랬을 때 이제 중앙 거래소들의 협조가 필요한데 가장 먼저 협조한 데는 어디였다? 전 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된 데다가 엄청나게 큰 호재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잡아야죠. 그래서 차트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자, 1시간 봉을 기준으로 쭉쭉 보면은 어디를 찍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빨간색 선 61선 찍고 올라가고 61선 찍고 올라가고 몇 번이고 반복했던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됐다? 목표로 했던 225원 그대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보여져가지고 그 다음에는 246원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순간에도 226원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여러분들은 수월하게 12% 먹는 거고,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까지 가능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플레이댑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코인 340원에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골렘코인 어떻게 되었다? 보시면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380원 수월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12% 먹은 거고요. 가격적으로 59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 정도도 수익 극대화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럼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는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오늘의 코인을 꾸준하게 참고하시게 된다면 이런 분들께 상당히 큰 힘이 될 수가 있겠죠. 저는 이거 굉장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참고 잘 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만족했다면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엘프가 현재 어떤 거를 새롭게 발표를 했냐면 블록체인 인큐베이터 이볼브 랩스라는 걸 출범을 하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를 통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해요. 그러면서 자금을 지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야, 이거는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그냥 헤커톤을 실시간으로 한다라는 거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헤커톤 생각을 하면은 뭐죠? 여기에서 상금이나 아니면 이 생태계 내에서 많은 지원을 얻어내기 위해서 많은 개발자들이 참여하는 이벤트잖아요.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해요. 그럼 해커톤이랑 다를 게 없잖아요. 근데 해커톤 같은 경우에는 뭐다? 1년에 보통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는데 그때마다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내는, 어떻게 보면 mainnet만큼의 정말 괜찮은 호재 이벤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엘프가 이번에 이걸 한다라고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약간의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은 이에 대한 후속 뉴스가 본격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야, 이거 가격 반응 긍정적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들은 이것만 집중을 하셔도 엘프는 분위기가 좋을 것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런 상황 속에서 중화권에서 또 괜찮은 소식들 많이 들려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올라가는 거 기대하기 괜찮은 거죠. 벌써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 요거 제출되고 지금 분석이 계속해서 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가속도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호재가 계속해서 쌓여있는 만큼 이전의 고점 부근 위에서 가격 방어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방어된다면 힘이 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이를 중점으로 또 한번 V자로 올라가는 것까지 기대를 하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 심플하게 이 부근 이탈 없다? 그러면 지지라인 버틴다는 건 힘이 있다는 거니까 우리도 아무 생각 없이 홀딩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의 후속 뉴스가 나오게 된다면은 최고의 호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전에 못 올라갔던 거 몰아서 올라갈 가능성 높아진다라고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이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그 아래까지 1차 목표를 잡아보면서 단타 혹은 중장기 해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네가 뭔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이걸 또 직접 하려고 하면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지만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볼 법 하잖아요. 여기까지 왔으면 네, 절망보다는 기대를 하면서 공부 조금 해봐야죠. 그렇게 저도 말뿐이 아니라 확실하게 도움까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엘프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이 전략 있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니뭐니 하더라도 차트 보는 것과 후속 뉴스 제대로 읽어내는 방법, 키워드 정리해놨으니까 그냥 하루에 딱 5분씩만 구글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그거 보시면서 맞춰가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남들 다 올라가는데 내 종목만 계속해서 반응이 없으면 심적으로 힘들잖아요. 저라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무엇이냐? 정확하게 24년 2월 22일 목요일 오후 1시 5분에 점심 먹고 나서 보실 수 있게 딱 보내드렸던 플레이댐 201원에 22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Why? 제가 이제 이 종목은 꾸준하게 영상을 통해서도 한 번씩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게 첫 번째였고, 현재 상황을 딱 보잖아요. 그럼 이 종목 해킹을 조금 크게 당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코인이 발행된 거지 그게 시장에 매도로 엮여 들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피해는 상당히 작았어요. 하지만 완벽하게 복구가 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해결을 위해서 개발사 migration 진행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언제였다? 정확하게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가장 먼저 지원해주겠다라고 발표한 데가 어디냐면요. 전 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 자, 그러면은 피해도 많이 없겠다. 해결을 위해서 migration 진행한다라고 하는데 얼마 안 남았는데 전 세계 1등까지 이렇게 해줘? 그러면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된 데에 이어가지고 호재까지 크게 나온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시장은 이 내용이 나올 때마다 급등했던 걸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잡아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차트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이 종목은 과거에 어땠을 때 많이 반응을 했냐면요. 자, 보이십니까? 빨간 선 찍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빨간색 선 60선 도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자마자 전 여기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정확하게 제 생각이 맞았는지 여기를 중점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가격적으로 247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로 했던 225원은 수월하게 돌파가 되었다라는 건데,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에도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던지셔도 12%는 최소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끌고 갔다면 더 먹었을 거고. 그런데 이 플레이댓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38분에 골렘코인 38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얼마까지 올라갔다? 가격적으로 595원까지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380원에 걸어만 놨다면 야, 이거 12% 정말 쉬웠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12%가 최소치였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으면 엄청난 수익을 추가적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 보기가 괜찮은 거죠. 자, 그렇게 지금 이 순간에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었다, 그리고 이 좋은 시장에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의 코인 제가 보내드리는 거 참고를 하시게 된다면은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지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려야겠죠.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종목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을 해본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